자, 오늘은요, 이게 집 앞에 이렇게 넓은 공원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는데 걱정이 또 없는 그런 집이네요. 이 집은요, 가격도 가격이고 위치도 위치인데 특히 이 주방을 주부님들이 너무 만족해 하시는 또 그런 집이에요. 전 세대가 정남향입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밝은 빛을 볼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모집 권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정남향에 따사로운 햇살이 하루 종일 들어오는 아파트 한번 보여드려 볼 겁니다. 위치는 부천이고요. 여기는 내동인데 아이씨도 가깝고 주택가라서 유해시설 하나도 없고, 그리고 주변의 개발 계획이 무궁무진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다 도보 오 분 십 분 거리에 밀집되어 있는 그런 집인데, 자, 여기 분양가가 너무 저렴해요. 사억 초반대에 내부 평수가 스물여덟 평 넘어가는 아파트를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현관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전실 딱 들어오자마자 꺾인 구조로 들어가 있고, 신발장 네 칸에다가 허리선반 들어가 있어요. 벽면은 템퍼보드로 마감되어 있고 일괄 수동 스위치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차 시공 들어가 있으면서 화이트 프레임의 이쁜 중문도 무상으로 드리고, 들어오자마자 또 바로 옆쪽에 날아갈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을 다 짜놨거든요. 디피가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액자 같은 거, 향수 같은 거, 그리고 차키 같은 거 이쪽에 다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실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여기가 집이 내부 면적 실평수가 스물여덟 평 정도가 나오거든요. 진짜 넓은 집이에요. 그리고 전체가 다 정남향입니다. 지금 해가 너무 잘 들어오고 있죠? 해가 제 등에 있다 보니까 역광이라 제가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와서 보시면 진짜 집이 밝아요. 먼저 들어와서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의 생활 만족도가 진짜 높은 집이 바로 이 집이고요. 앞으로 미래를 내다봐도 개발 가능성에 대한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집도 이 집입니다. 염두하시고 보세요. 자, 천장 보시면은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밝습니다. 그리고 거실폭 사 미터고요. 티비 자리 팔십 인치 티비까지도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타일로 예쁘게 마감되어 있고 컨트롤러 이쪽에 마련되어 있죠. 반대쪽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딱 사 인용 소파 두시면 적당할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건너편에 있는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입니다. 거실과 주방까지 일자로 쭉 뻗어 있는데 이 길이가 십 미터가 넘어요. 진짜 넓은 집이다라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날아가는 공간이 없으니까 온전하게 집 구석구석을 다 내 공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는 주부님들이 오시면 주방이 너무 예뻐요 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자, 여기부터 볼게요. 기본 옵션으로 비스포크 라인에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들어갑니다. 구형처럼 보이죠? 오시면 신형으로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냉장고 장도 그냥 기본 들어가 있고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우드톤이 너무 예쁘고 세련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단독형의 후드 들어가 있고 가스 들어가 있고 당연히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 여기에서 그냥 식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앞쪽에 식탁 등 보이시죠? 여기다 식탁 놔두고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와 보면은 자, 여기부터가 좀 하이라이트거든요. 이렇게 안쪽도 전부 다 수납 공간에다가 주방창 진짜 크죠? 이 앞쪽 공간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커피 머신이며 믹서기며 전부 다 저기 위에다가 올려놔도 상관이 없고, 요 바로 앞에 경인고속도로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경인고속도로 지중화 사업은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여기가 다 공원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저쪽 건너편도 다 군부대도 없어지고 개발 계획이 아니고 확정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사억 초반인데 이 가격이 나중에 얼마가 될지 그건 저도 진짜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더 들어와 보면은 이렇게 다용도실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세탁기 놓고 또 온갖 짐들도 보관하셔도 무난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고속도로 옆에 있다 그랬죠. 근데 지금 소음이 들리나요? 안 들려요. 하나도 안 들리게 방음 처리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한눈에 봐도 널찍해요. 양쪽 다 열자 넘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커튼이라서 막혀있나 하실 텐데 아니에요. 아까 전에 주방 옆에 베란다와 연결됩니다. 이쪽으로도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디피가 왜 빠졌냐? 이제 잔여 세대가 한 두 세대, 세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다 나갔습니다. 먼저 오시면 임자거든요. 시스템 에어컨도 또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 마치 따로 인테리어 해놓은 것처럼 너무 예쁘고 아기자기하게 들어가 있죠. 이 공간 자체가 널찍해서요, 충분하게 샤워할 수 있고 세면대 변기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자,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널찍해요. 여기는 집 내부도 크지만 방들 사이즈가 다 적당하게 크게 나와 있어서 사 인 가족, 삼 인 가족 무난하게 쓸 수가 있고, 솔직히 두 명이서 살면 집이 너무 커요. 저희 집보다도 훨씬 큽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이 집도 막혀있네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니에요. 거실과 같은 방향이에요. 정남향입니다. 햇빛이 너무 강해서 제가 지금 살짝 블라인드 내려놓은 거거든요. 여기는 불 안 켜도 하루 종일 밝게 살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과 사이즈 비슷해요. 근데 베란다가 또 있죠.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요. 근데 만약에 이 방을 자녀방으로 쓴다 그러시면 여기는 세탁실로 안 쓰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왜냐면 자녀분 방에 세탁기 있으면 자녀분들이 좀 싫어하거든요. 두 분이시거나 세 분이시면 여기 드레스룸 쓰시면서 세탁실로 쓰시고, 만약에 그 이상의 가족이시면은요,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세탁실로 쓰시면서 여기는 온전하게 또 그냥 자녀분 방으로 쓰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메인 욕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보다 또 훨씬 더 큰 사이즈예요. 샤워 칸막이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에 식 불 나오는 거울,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도 무난하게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여기 영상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마무리입니다. 사억 초반대에 이런 집을 들어올 수 있다? 자, 이거 진짜 마지막이고 아파트 등기에 실평수 이십팔 평 넘게 사용할 수 있는 집이었고요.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빨리 연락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